세계인도 푹 빠진 한식을 더 널리 알리기 위해 찾아간 이곳, 바로 우리나라 대표 식품 박람회 대한민국 식품 대전입니다.
자, 지금 이곳에서는 K-푸드에 대한 모든 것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체험도 하고 맛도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빨리 서둘러야 돼요. 가시죠.
자, 바로 어제부터 열려 사 일까지 이어지는 식품대전, 어떤 전시회인가요?
식품 수출에 대한 애로사항을 현장에서 이렇게 상담도 해드리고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런 행사를 통해서 우리 경제 현안인 내수 활성화, 수출 확대, 일자리 창출에 상당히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네, 각종 한식이 모인 이곳 덕분에 눈과 코가 쉴 틈이 없어요.
어디서 들고 있는 쏘한 냄새가.
그러게요.
벌써 맡았어요. 아.
어, 여긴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뭐, 뭐 끓이시는 거예요?
십 년 숙성 된장이고 요건 새로 만든 청국장이에요.
예. 청국장.
네.
네, 보글보글 청국장 끓는 냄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맛보고 또 맛보고 또 먹었어요.
어, 배우네요. 어, 색깔이 굉장히 좀 진한데 많이 짜지도 않고 네.
네, 진해요.
삼삼한 게 뭔가 엄마가 진짜 끓여준 맛? 우리 엄마 아니에요?
아유, 사실 저희 엄마보다는 더 맛있었어요.
<laughs>
예. <laughs> 자, 이렇게 십 년 묵힌 장부터 서양에서 웰빙 과자로 유명해진 김도 인기 만점이고요. 또 한국의 향을 담은 막걸리는 그야말로 보양술. 이렇게 다양한 한식을 시식하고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학생들이 바글바글 모여있는 이곳 대체 누구를 기다리고 있나 했더니 큰 호응을 받으며 들어오는 이분 바로 특별 게스트 오세득 셰프였습니다. 이 청년들의 창업을 돕기 위해 강연에 나섰다는데요.
요즘 K-푸드 열풍이라고 하는데 좀 느껴지세요?
어우, 굉장히 인기죠. 저희가 사실 한 달 전에 베트남을 갔었는데도요.
예. 음.
한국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도 높고 음. 요즘에 관심사가 딱 두 개잖아요. 케이팝이냐, K-푸드냐.
푸드냐.
네.
음.
셰프님의 인기도 하늘을 찌를 것 같고.
네. <laughs> 아, 면세점에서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laughs>
중국 면세점에서 알아봤대요.
이야, 어, 깨알 자랑하시는데요?
예, 어우, 그러니까요.
어.
<laughs> 자, 이 외에도 아이티와 결합된 미래형 주방 등 다양한 체험들이 마련돼 있으니까 한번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